자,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의 어, 문제네요. 그러면은 얘는 음, 절대값이 삼 미만이니까 얘네들이 절대값을 떼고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면 되죠. 그러면은 x가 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에서 오까지 이렇게 되겠네요. 두 번째는 x 마이너스 일이 영 초과일 때랑 이거일 때, 그 다음에 두 번째 x 마이너스 일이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서 절대값을 정리를 하면은 어, 얘가 요럴 때는 양수죠. 영 이상이니까 부등호 방향 얘가 항상 음, 플러스로 나오죠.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넘어가면은 x는 사, 사 초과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공통범위가 얘죠. 어, 그러니까 요게 범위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음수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해서 나가야 되겠네요. 요거 정리하면은 삼 엑스가 육이고 x가 이 초과입니까? 근데 얘는 일 미만이고 이 초과니까 여기는 해가 없는 거죠. 공통해가 없는 겁니다. 맞죠? 그래서 이거의 해는 얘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거 어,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은 요게 기점이 이렇게 됩니까? 마이너스 일, 일, 일 전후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는 거고, 삼을 기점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는 겁니다. 맞죠? 맞습니까? 그러면은 어, x가 마이너스 일 미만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? 그렇죠. 얘 둘 다 마이너스죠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. 그 다음에 얘는 일 미만이면은 여기 양수가 됩니다. 맞죠? 그래서 삼 마이너스 x가 육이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죠. 그 다음에 음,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일 때는 음, 얘는 양수, 얘도 이렇게 부호 그대로 나오면 되죠. 그래서 음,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?
요거 정리하면은 없는 거죠. 맞습니까? 음. 그래서 요거 요거 없어지고 사가 육보다 크다. 말도 안 됩니다. 맞죠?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다. 이렇게 되겠고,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 x가 삼 이상일 때, 요때를 따지면은 얘는 양수, 삼 이상 되면은 뒤에 거는 음수입니다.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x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엑스가 음, 팔입니까? 그래서 x가 사 초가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최종 결론 해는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x는 사 초가 이렇게 되겠네요. 되겠죠?